반갑습니다, 여러분. 수국황후입니다. 오늘은 2021년도 이 신축년의 1월달에 원숭이띠 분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끼, 재주, 그 다음에 머리, 그리고 또 생각하는 어떠한 역량이 굉장히 넓고 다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힘든 시기에도 원숭이띠 분들은 으쌰으쌰 하면서 뭔가 잘 헤쳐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도 이 미래를 보는 이 수국황후가 한두 가지 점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자주 여러분들한테 좋은 이렇게 영상을 좀 알려드리면 좋은데, 사람이라는 게 이 좀 게으름이 있고 또 시간에 쫓기다 보면 이렇게 넘어갈 때가 많아요. 그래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적으로는 전문 분야성, 이런 전문 분야에서 종사하시고 예술 계통 또 이런 데서 이렇게 이제 근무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 1월 달은 뭔가 다짐, 뭔가 새로운 도전, 어떤 이런 것들이 다 좋게 보였으니까 한번 지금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30세입니다. 일단 이 원숭이띠 분들 이 나이대가요. 30세, 42세, 그리고 54세, 그리고 66세, 78세, 요렇게 들어가거든요. 일단은 30세 분들부터 이 30살의 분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분들은 뭔가 힘들게 과정을 거쳐서 지금은 이제 뭔가 이득을 좀 추구해야 되고 뭔가 성과를 봐야 되는데, 이제 이것이 결실을 맺는 달이 1월 달이 될 것이냐 아니면 <laughs> 2월 달이 될 것이냐. 그런데 1월 달은 아직까지는 이르다고 보고요. 이제 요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한 것들을 좀 정리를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취업이라던가 이제 자격증이라던가 이제 요런 것을 좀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하시면 좋은 결과가 들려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관운이 들어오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이제 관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준비한 과정을 조금만 이렇게 다듬질을 하면은 좋은 또 결과가 들려올 수 있죠. 근데 가장 좋은데 뭔가 성급하게 처리하지 마라. 예를 들어 답안지를 제출을 한다든 아니면 뭔가 이제 취업 자리라던가 뭐 어떤 것을 좀 알아볼 때 너무 급하게 서두르다 보면 오히려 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1월 달에 좀 약간 성급함을 뒤로 하고 좀 진중히 이렇게 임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분들은 결혼운이 좀 들어와요. 결혼운이 들어오다 보니까 뭐 전에 교제를 하던 관계에서 또 좋은 이제 결혼까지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오고 갈 수도 있고요. 또 전에 마음에 두던 이성이 갑자기 관심이 없던 <laughs> 그런 분들이 이성으로 또 보이기도 하고요. 요럴 때는 굉장히 결혼운이 들어올 때는 좀 신중하게 사람을 보는 것도 좋지만 마음을 열고 본다라고 한다면 또 좋은 상대자를 만나서 결혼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직장 이동수는 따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직장을 이동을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1월달은 때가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2세입니다. 이분들은 가정사의 고민이나 이런 것들이 1월 달에는 뭔가 좀 정리를 하고 좀 헤쳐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남성분들, 가장분들에게 조금 이런 게 좀 따르지 않을까. 그런데 이렇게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좀 마음이 붕 뜬다고 그러죠. 뭔가 이게 좋은 기분이 될 수도 있고 또 힘들어서 떠나고 싶다라는 마음이 될 수도 있는데 굉장히 두 가지 마음이 좀 겹쳐서 보였습니다. 가장 힘들 때 가족을 생각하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좀 나 자신을 먼저 추스리고 그 다음에 가족을 생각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투자라던가 이제 매매권 같은 경우에는 기다리던 데서 이제 소식이 한두 가지씩 이제 들려오기 시작하거든요. 이러다 보면은 또 좋은 결실을 맺을 수도 있고요. 지금은 이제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보다는 이제 하던 것을 계속 쭉 이어가면서 뭔가를 좀 곁들이면 좋지 않을까. 워낙에 뭐 아이템이라던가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제가 54세 이분들입니다. 54세인데요. 이분들은 몸도 마음도 지쳤는데 그런데 다시 또 뭔가 시작해보고 싶다라는 새로운 마음이 또 들고 일어나죠. 이럴 때는 이제 막 주변도 막 두리번거리게 되고 또 이리저리 또 알아보기도 하고 이제 이러다 보면 오래된 사람하고 또 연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뭔가 새로 시작하거나 아니면 하던 것을 늘려가거나 뭐 이런 증축이나 뭐 이런 것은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뭔가 사람, 대인관계성에서 어떠한 인연법이 좀 들어오고요. 그리고 또 귀인의 운도 들어오는데 뭐 새로운 이제 다른 사람과 동업을 좀 해야 되겠다, 뭔가 같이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은 좋지만 이거는 좀 신중히 사람을 좀 알아보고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동업이 나쁜 게 아니라 내가 저 사람과 정말 트러블이 안 생길지, 나중에 이제 거기다 보면 사업하시는 분들은 금전적인 부분에서 많이 트러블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까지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은 좋은 사람은 항상 주변에 많이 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잘 찾아보질 않는 것 같고요. 이렇게 필요한 사람만 이렇게 연락을 하다 보니까 진짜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도 한번 다시 한번 둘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장에서는 다소 크게 이제 변동수는 없다라고 해도 또 직장 안에서 이제 부서 변동이라던가 아니면은 갑자기 이제 뭔가 자리 변동이라던가 요런 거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월 달에는 없는데 이제 요게 3, 4월 달 가서 이제 지역 변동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지역 변동으로 이제 들어가다 보면은 이제 이사운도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1월 달에는 이게 이제 크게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66세입니다. 이제 이분들은 주변에서 이제 구설이라던가 약간 시비수, 그러니까 뭔가 내가 저 사람하고 별로 상관이 없는데 주변에서 들려오는 말들로 좀 심기가 불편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큰 구설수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지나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약간의 망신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지 않은 것들로 망신수는 아니고요. 혹시나 요때도 이제 연애에 굉장히 왕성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요런 것들로 인해서 좀 약간 망신수가 드니까 좀 요때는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정 불화로 인한 안 좋은 어떤 일들은 없습니다, 사실. 근데 마음이 좀 불안불안하다. 그래서 1월 달에는 웬만하면 이렇게 밖으로 출입하시는 거를 조금 줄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매매운 같은 경우에는 가치성이 있는 물건을 내가 팔려고 해도 지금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는다. 그런데 요것을 이제 팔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1월 달서부터 다시 좀 이렇게 새로운 곳에다가 좀 이렇게 다시 등록을 하시고 또 다시 이제 좀 뭔가 가격을 좀 뭐 이제 예를 들어 좀 다운을 시킨다던가 아니면은 너무 낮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좀 올린다던가 이런 식으로 가격 변동을 조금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뭐 충분히 매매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지금 물건을 사들이는 거, 이제 사는 거는 조금 아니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어떤 물건을 사든 간에 물건에는 자칫하다 보면은 이렇게 동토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잘 이렇게 고려를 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자동차를 집에다 들이면서 사람이 튕겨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1월 달에는 뭐 큰 물건들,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라던가 가구라던가 뭐 요런 거는 사지 않는 게 좋고요. 근데 이제 이사를 막상 또 가시는 분들이 있어. 12월 달에 이사 가서 1월 달에 가구를 들이시는 분들이 있어. 침대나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갔는데 찝찝하다 생각이 드시면 동도부적 같은 거 그런 거를 좀 붙이시고 액땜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78세입니다. 이분들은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하고 새로운 일감을 잡는다. 1월 달에 이분들은 조금 그래도 좀 좋은 운이 들어와서 새로운 것에 손을 잡게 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새로운 소식도 들려오게 되고 뭔가 좋은 일들로 좀 웃게 된다. 그러니까 웃음이 끊이질 않는다. 그래서 1월 달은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크게 사고수라던가 이런 건 없고요. 이제 사업 장사하시는 분들은 신축년 1월달 이 운세를 이 원숭이띠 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한번 이렇게 둘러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실 것은 원숭이띠 분들의 총 운을 보면은요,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에는 이르기는 하지만 다소 목표를 가지고 도전을 하시면 굉장히 나에게 맞는 직업, 또 나에게 맞는 사람, 그리고 나에게 맞는 집, 나에게 맞는 어떤 방향을 잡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으쌰으쌰 힘을 내시고 시작을 하신다라면 1월달에서부터 그래도 좋은 어떤 분위기로 시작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첫 단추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1월달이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아마 이 처음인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항상 여러분들이 이 수국황후 구독해 주시고 모자란 점이 있어도 항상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해 주시는 분들도 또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원숭이띠 분들은 화이팅입니다.